예, 반갑습니다. 꿈분석 심리상담사 토정 박재훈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앞으로 오 년 한국 현사회 일 탄 부동산 경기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. 질문하십시오.
예, 선생님, 반갑습니다.
예.
어, 시대별 과거, 현재, 미래, 부동산에 대해서 분석 좀 해주세요.
과거의 부동산은 그 주식도 마찬가지겠지만은 그 성장 시대였기 때문에 누구라도 땅을 사두면 돈을 버는 시대가 있었죠.
네네.
뭐 예를 들어가 비록 산을 사둔다 하더라도 금방 개발이 되고 했기 때문에 옛날의 부동산은 주식과 더불어 사면 그 돈을 버는 시대가 되었고, 지금의 부동산은 무조건 사면 부동산이 돈을 버는 게 아닙니다. 왜 그러냐면 세제, 세금 제도가 굉장히 까탈스러워졌고, 비록 농지라 하더라도 팔 년 이상이 되지 않으면은 뭐 세금이 차등 되기 때문에 실소유자를 위주로 해서 부동산이 되고, 미래의 부동산은 조금 생산적인 부동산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뭐 예를 들어서 그 주택이라든지 무조건 나지를 사서 버는 시대가 아니고, 뭐 요즘 같으면은 뭐 저온 창고라든지 안 그러면은 뭐 숙성을 시키는 어 설, 시설을 한다든지 안 그러면 도시농법 그런 부동산이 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.
아, 그러면은 지역별 도시 농업에 대해서도 설명해 주세요.
지역별 도시농업이라는 것은, 앞으로 농업이라는 것은 지금까지는 시골 위주에서 농사 많이 지었죠.
네네.
지금은 앞으로는 도시에서 무슨 전원주택 같은 곳에서 도시 가까운 곳에서 뭐 저온 창고를 만든다든지 안 그러면 발효 어떤 식품을 거기서 한다든지 안 그러면 우리가 눈이라든지 뭐 무슨 태풍 때 뭐 채소 같은 게 없을 때 있죠.
네네.
그럴 때 저온 창고를 미리 비축했다가 비축식품으로서 하기 때문에 요즘은 도시 농법으로 옮겨가는 추세라고 볼 수 있습니다.
아, 그렇구나. 그러면 제주도 부동산은요?
제주도 부동산은 지금까지는 전부네 뭐 몇 년 전만 하더라도 중국 사람들이 많이 몰려왔죠.
네네.
근데 지금 앞으로 지금 요즘은 또 중국 사람이 환산하기 때문에 부동산이 떨어졌고, 또 그 다음에 그 서귀포에서 공항이 생긴다는 말이 있다. 그게 지금 조금은 주춤한 상태입니다. 그러나 제주시의 그 기본 계획서에 보면 이천이십오 년쯤 되면 제주도에서 다시 그 어떤 그 도시 계획이라든지 그 어, 서귀포 공항이 만들어질 계획이 있기 때문에 지금 비록 그 제주도 땅을 사서 조금 약간 경기가 침체되더라도 참고 이천이십오 년 기다리고 있으면은 좋은 결과가 오리라고 봅니다.
음, 네네. 아, 그렇구나. 그러면은 부동산 배후 도시는 어디를 보고 있나요?
보통 부동산을 잘 오르는 시기에는 아무데나 하면 올랐죠.
예, 예.
그 요즘은 어떻게 잘 보고 사야 됩니다. 예를 들어 보면은 부동산을 샀을 때 그 부동산이 도시하고 떨어질수록 그 뒤에 바로 연결되는 도시가 있어야 됩니다.
아,
막연하게 뭐 산이라든지 연결대가 있으면은 그 배후 도시가 안 되는데, 지금으로서는 그 부동산이 있고 바로 그 뒤에 도시가 만약에 그것을 병풍처럼 이렇게 버티고 있으면은 그게 발전이 되기 때문에 이거를 배후 도시라 그럽니다.
아, 그러면은 꿈을 통해서 재개발을 도 확인이 되는가요?
확인이 됩니다. 왜 그러냐면 꿈을 통해서 우리는 보통 보면은 제가 그 블로그에서 보면 전국에서 특히 부동산 쪽에서 매매를 하면 좋은지 안 그러면 이것을 매입을 하면 좋은지를 많이 물어오는 경우가 많죠.
네네.
그런데 보면 꿈을 통해서 사라 사지 말라는 건 명확한 그 기준이 꿈속에서 나오기 때문에 아주 선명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.
아, 그렇구나. 그러면은 꿈을 통해서 어, 부동산도 알 수가 있나요?
그렇죠. 부동, 꿈속에서 이렇게 보면은 그 부동산을 하든지 주식을 하든지 안 그러면 경매를 하든지 안 그러면 선택을 하든지 이것이 선명하게 어, 자기가 부동산을 사고 파는 사람에 대해서는 그 부동산에 관계되는 꿈을 꾸기 때문에 꿈을 통해서 어, 굉장히 가치가 오르는 것뿐 아니고 여러 가지를 선택하는데 굉장히 유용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
네네. 아, 잘 배웠습니다.
예, 예. 그리고 다른 것도 질문해 주십시오.
아, 그럴까요? 그러면은, 어, 부동산 용도에 대해서, 그래, 도량 넘어 땅에 대해서 개발 좀 되나 안 되나 설명을 좀 해주세요.
예. 아, 우리가 보통 그 땅은 보면은 길을 끼고 있는 게 좀 비싸죠.
네네,
길이, 길 다음에 보통 어떤 데 보면 도랑이 있는 데가 있죠.
네네,
도랑 너머의 땅에 보면 가치가 없습니다. 왜 그러냐면 사람이 통행이 안 되지 않습니까?
네네,
그런데 어떤 사람이 뭐 전부 다 오래된 이야기입니다만은 도랑 너머 땅을 그 사서 뭘 하려 그러는데 어떻게 하면 개발되는지를 저에게 물었는데, 그때 만약에 그 도랑 사이 그 다리를 놓는 거 있죠.
네네.
시멘트 콘크리트를 해가지고 그 밑에 땅이 흐른 대신에 그 다리를 놓기 때문에 거기에 주차 시설도 하기 때문에 이외로 어, 부동산을 오히려 그 공지를 공공의 땅을 활용하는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도랑 너머 땅도 다리를 놓음으로써 가치가 있다고 봅니다.
아, 그렇구나. 그러면은 태풍 등 있잖아요. 태풍 등 천재지변에 대비한 부동산에 의해서도 설명 좀 해주세요.
예.
아, 앞으로는 보면은 그 천재지변이 많죠.
네네.
뭐 주로 뭐 지진 같은 거는 좀 예외를 두더라도 주로 보면 태풍이 우리가 그 뭐 가을철 같으면 태풍이 많아가지고 우리는 수확하는 농작물을 전부 다 버리는 수가 있죠.
네네. 네네.
근데 앞으로 부동산은 만약에 그 농지를 하면서 나중에 또 집가 상승을 노리는 그 부동산들은 태풍에 대비하셔야 됩니다. 왜 그러냐면 아무리 농사 잘 지어도 태풍에 금방 그 피해가 오기 때문에 앞으로는 저온 창고를 만들어서 비록 태풍이라든지 폭설 이런 것이 대비를 해서 오면 오히려 그 어떤 자연재해에 대비해서 오히려 더 돈을 벌 수 있기 때문에 자연재해에 대비한 부동산 하라는 그런 뜻으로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.
음. 아, 그럼 아파트 이렇게 자체 상업 행위 같은 거에 대해서도 설명 좀 해주세요.
이것은 무슨 뜻이냐면 같은 부동산이지만 아파트에서 보통 보면 지금까지는 그저 우리는 그 주거 공간으로 사용하고 있죠.
네네.
그런데 앞으로는 주거 공간이 아니고 거기에서 만약에 어떤 그 상담, 뭐 상담을 하는 그런 어떤 아이템을 창업을 했을 경우에는 단순하게 거주하는 용도를 벗어나서 부동산의 가치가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왜 그러냐면은 가게를 내지 않고 자기가 임대를 내지 않고 자기 집에서 하지 않습니까?
네네.
그러니까 그거는 하나의 또 주거지역 말고 또 사업적인 용도의 부동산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
아, 그러면은 또 낮이나 산이나 상가 중에서요, 어떤 걸 선택을 하면 좋을까요? 또 나오나요?
아, 낮이하고 산이나 그 상가라는 것은, 낮이라는 것은 주로 보면은 그 빈 땅을 이야기하는 거죠.
네네.
빈 땅을 이용하는 그런 것은 조금 시간을 많이 요하는 것, 그러니까 여유가 있는 사람이 사면 되는 거고, 상가라는 것은 당장 뭐 퇴직하는 공무원들이 뭐 안 그러면 일반 사람들이라도 퇴직을 하고 난 뒤 수익이 없지 않습니까?
네네. 네네.
그래서 상가를 가지고 투자를 해놓으면 상가도 좀 오를 수도 있고 또 거기서 나오는 수익도 있고 또 그런 것도 있고, 그 다음에 또 어떤 뭐 주택, 뭐 안 그러면 다른 부동산, 이거는 각각 자기가 어떤 수입을 당장 그 수입이 있어야 되는지, 안 그러면은 시차를 두고, 안 그러면 전체적인 부동산이 오를 때까지 기다리는지, 그거를 보면서 또 이것은 상담을 통해서 이것을 정확하게 더 알 수가 있습니다.
네네. 음, 그러면 또 연결 부분에 대해서 도시 사이 부동산은 어떤가요?
아, 도시와 도시 사이 부동산이라고 뭐 예를 들어 본다면, 만약에 울산이라면은 부산과 울산 사이에 뭐 웅촌이라든지 뭐 이런 배후 도시가 있습니다.
네네. 네네.
그럼 이 도시가 보면은 중간에 있거든요.
네.
그래서 우리는 보면은 큰 도시와 작은 도시 사이에 그 발전이 되어 있으면은 그런 것은 참 그 언젠가는 그 폭발적으로 어떤 개발이 되기 마련이죠.
음.
그런데 이제 그 도시와 도시 사이가 아닌, 그러니까 한마디로 한 개, 하나는 도시가 아닌데 그 다음에 산이 있다든지 하는 거는 발전이 좀 더디기 때문에 도시와 도시 사이에 부동산은 상당히 매력이 있다고 봅니다.
아, 그러면 다리 너머 부동산은 어떤가요?
다리라는 것은 우리가 보통 경계를 지우죠.
네네.
그 다리를 비록 경계를 지우는데 넘어서 그것이 만약 산이라, 안 그러면 그 위에 또 마을이 있다에 따라서 많이 틀리기 때문에 그 이쪽의 환경하고 저쪽의 환경하고 완전히 다르기 때문에 그 지금 뭐 저장 창고라든지 농업에 관계되는 것을 하, 하든지 안 그러면 거기에서 뭐 주택을 지을 것인지 대해서 상, 상당히 세밀하게 분석을 해 보아야 되는데, 일단 그 다리가 있다든지 이렇게 하면은 완전히 상업의 어떤 용도가 조금 분류가 되기 때문에 많이 조심하셔야 됩니다.
음, 그러면 강 너머 부동산은요?
예를 들어 울산 같으면 그 중심으로 태화강이 흐르고 있는데 중구와 남구 사이에 강이 흐르고 있기 때문에, 그런데 대강 보면은 그 이어진 거하고 강 하나 사이로서 많이 차이가 있습니다.
네네. 네네.
중구 같으면은 뭐 문화적인 그 거리라든지 이런 게 발달된 반면에 그 남구 쪽에 보면은 상가, 그러니까 무슨 그 상가, 그러니까 남구는 굉장히 평지가 돼가 있기 때문에 상가 같은 것이 뭐 사통오달, 그러니까 여기저기 많이 연결되고, 어, 중구 같은 데는 좀 언덕이 많고 이렇게 구릉지가 많기 때문에 거기에는 상, 상업적인 행위보다는 조금 여러 가지 젊음의 거리라든지 이런 어떤 사람들이 그 차가 없는 거리라든지 이런 게 발달됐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 가지고 어, 부동산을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예. 음, 그렇구나. 그러면은 아파트와 아파트 사이에 대해서도 설명해 주세요.
아파트도 아파트 물론 나름인데 뭐 백 세대인지 천 세대에 따라 다른데 아파트와 아파트 사이는 주로 상가가 발달하는 경우가 참 많죠.
네네. 네네.
그래서 이것이 젊은 사람 상가가 있었을 때는 교육 시스템의 어린애들을 상대로 하는 것도 좋고, 또 상가 사이에는 병원이라든지 뭐 이런 것이 좋고 하기 때문에 주로 상가가, 그러니까 아파트와 아파트 사이가 많, 많이 떨어지는 것 말고 뭐 몇백 미터 안에 있는 그런 경우에는 상업 가치로서 대단히 좋고, 심지어는 뭐 노래방 음식점이라도 괜찮은 것이 많기 때문에, 그러니까 자기가 그 어떤 손님이 어떤 다양한 손님이 오는 거에 따라서 우리는 부동산 매매하는 게 좋다고 볼 수가 있죠.
음, 그렇구나. 그러면은 또 매입과 매출, 그 수익 라인, 수익을 내는 부동산 매입 조건은 무엇으로 선택을 해야 되나요?
예.
무엇을 보고 선택을 하나요?
자세한 내용을 좀 말씀해 주실래요?
이제 매입과 매출, 수익을 나는 거, 부동산의 매입 조건, 거기에 대한 거는.
매입, 어, 매입 조건이라는 것은 그 이런 게 있습니다. 장기적인 투자를 할 것인지 단기적인 푸-, 투자를 할 것인지, 안 그러면은 뭐 금방 사서 차익을 남기고 하는 그런 부동산이 있고, 또 안 그러면 상가 같으면은 이것을 차익을 남기는 것보다는 점점 생산을, 그러니까 자기가 그걸 생활을 하면서 부동산을 올리는 그런 경우가 있고, 또 안 그러면은 일정한 부동산에 새로 자기가 무슨 창고를 짓는다든지 해서 여기에서 자기가 뭐 저온 창고라든지 저장을 해서 자기가 직접 영업행위를 하는 그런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것은 도시별로 그리고 지역별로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만은, 그러나 그런 용도를 가지고, 어, 정말 분석을 한 다음에 부동산 매입하는 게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.
음, 그러면 또 큰 아파트나 큰 주택, 어느 걸 매입을 하는 게 또 좋은가요?
아, 그럼 주택과 아파트 차이라는 것은, 주택이라는 것은 주로 보면은 그 차지하고 있는 면적이 많고, 어, 그렇지만은 거기에서는 단순하게 사람만 산다기보다는 요즘은 도시농법으로서 그 뭐 저온 창고를 만든다든지, 안 그러면 거기서 어떤 사람들은 뭐 차고지를 크게 만들어서 그 용도를 한다든지, 안 그러면 그 정원에서 오히려 유실수를 심어서 어, 뭐 즐기는 그런 스타일도 있지만, 주로 요즘은 시대가 변모했기 때문에 생산지, 그러니까 뭐 아주 그 고급의 꽃이라든지 이런 것을 그 판매하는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.
네네. 음,
그러나 큰 주택 말고 그 다음에 큰 아파트, 대형 아파트에서는 요즘은 자기가 상업행위라는 창업을 하는 어, 구조로 하는 것도 굉장히 좋지 않겠느냐 싶습니다. 물론 음식이라는 이런 건 안 되지만은 주로 뭐 상담 종류라든지 컨설팅하는 그런 종류는 큰 주택에서 보다도 아파트가 훨씬 그 유리한 면이 있습니다.
음,
왜냐하면 아파트 주민들이 그 통과식으로 많기 때문에 그렇죠.
네. 그리고 저 주택을, 주택과 상속과 연금에 대해서도 설명해 주세요.
아, 이것은 뭐냐면 앞으로 그 우리 주택에 대해서는 그 노인들이 많기 때문에 그 자녀에게 물려주기보다는 요즘은 수명이 길어졌죠.
네네. 예, 예.
수명이 길어졌기 때문에 그 주택을 그 담보로 해서 연금을 받는 경우가 있고, 또 여유가 있는 사람은 자녀에게 상속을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것은 내 노후가 보장이 되면은 연금을 받는 것보다는 상속이 좋을 것 같고, 그 다음에 노후가 보장이 되지 않는 경우는 연금을 받는 게 좋지 않겠습니까?
네네. 네네. 네네.
아, 그러면은 부동산을 꿈을 통해서 결정도 하나요?
부동산은 꿈으로서 굉장히 결정을 많이 합니다. 왜 그러냐면 내가 돈이 있는데 어디를 사야 될지 모르고 있죠.
어, 예, 예.
그 나지를 사야 될지 상가를 사야 될지 주택을 사야 될지 아파트를 사야 될지 이런 경우에 주로 어, 저 같은 경우에는 꿈분석 심리상담사의 컨설팅을 많이 의뢰를 해가 옵니다. 이럴 때는 그 사람은 그 현재 사정과 꿈을 연결해서 명확한 그 어떤 판단이 되기 때문에 그러면은 미래에 있던 정보로서 충분한 가치가 있다고 봅니다.
어, 어, 그리고 이제 바람직한 투자법이 있는데요.
예, 예.
주식과 부동산 투자 차이는 어떤가 설명 좀 해주세요.
그 주로 보면은 주식과 부동산 차이라는 것은 그 주식은 보통 보면은 그 단타 위주가 좀 가능하죠.
예, 예.
물론 뭐 장기적인 것도 있고 또 주식은 주로 보면 돈 규모가 작습니다.
예, 예.
물론 뭐 크게 하는 사람도 있지만 주로 부동산에 비해서 돈 단위가 작기 때문에 뭐 안 그러면은 서민들 같은 사람들은 주식을 주로 많이 하고 그 다음에 돈이 좀 여유가 있는 사람은 부동산을 주로 많이 하는데 어, 투자법에 대해서 좀 민감한 사람 있죠.
네네. 네네.
그 예민하고 그런 사람들은 주로 주식이 맞을 것 같고 좀 우직한 성격이고 뭐 아주 그 성격이 잘 변하지 않은 사람 있죠.
음, 네네.
그런 스타일은 좀 부동산이 맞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
음, 그렇게 차이를 보는구나.
예, 예.
그러면 일반 부동산에, 부동산이나 경매와의 차이는요?
예. 일반 부동산은 우리는 그 조금 뭐 장기적이라든지 뭐 안 그러면은 여러 가지 기획을 통해서 이렇게 하는데 경매라는 것은 불현듯이 나오는 거죠.
네네.
그 경매라는 것은 뭐 일반적으로 경매 공부를 좀 하셔야 됩니다.
음,
하시고 안 그러면은 이 경매라는 것은 단기간에 뭐 조금 약간의 횡재성이라고 볼 수가 있죠.
네네.
그러면서 이것은 좀 상업적인 그 어떤 감각이 뛰어난 사람 있죠.
네네.
그 좀 예민한 사람들, 상업의 감각이 뛰어난 사람은 경매 같은 게 나을 것 같고, 조금 우직하고 듬직하고 그런 사람은 일반 부동산이 나을 것 같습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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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면은 또 강, 장기 투자, 단기 투자에 대해서도 설명해 주세요.
지금은 보면 그 앞으로 한 오 년 안에는 우리나라는 거의 뭐 불황에서 그렇게 크게 벗어나지 못할 것 같습니다. 음. 물론 성장을 하더라도 뭐, 뭐 일 퍼센트, 이 퍼센트 선이 되기 때문에, 그러나 이천이십삼 년도쯤 되게 되면은 거의 세계 경기들이 조금 뭐 기지개를 켜는 그런 시기가 되기 때문에, 그런 경우에는 그러니까 앞으로 여유가 있는 사람은 이천이십삼 년 정도를 목표로 해서 투자를 하는 게 낫고, 답답고 하는 사람도 있죠. 그런 것은 조금 어떤 쇼타임으로 해가 하는 그런 부동산이 좋고, 안 그러면은 더 나아가서 뭐 주식을 해야 되는데 요즘 주식 같은 것도 잘 믿기 힘들죠.
네네. 음, 네네.
그러나 뭐 인공지능이라든 로봇이라든지 우주항공이라 이거는 음. 결국은 미래 주식과 연관이 되기 때문에 주로 뭐 미래 주식을 뭐 주식 같으면 예를 들어 한 오 년 투자하면 장기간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.
네네.
그럴 경우에는 뭐 소액이라도 그렇게 투자하는 게 오히려 부동산보다 낫지 않겠나 싶습니다. 왜냐하면 부동산 자체는 세금이 많지만 주식은 또 그런 것은 아니기 때문에, 그러나 둘 다 그 금전에 예민한 분야이기 때문에 아주 조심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음, 아, 그런데 이제 오 년 이상 투자법에 대해서도 설명해 주세요.
오 년 이상 투자법이라는 것은 앞으로 지금으로서는 불황인데 오 년 이상쯤 되면은 앞으로 우리나라가 조금은 경기가 많이 호전될 겁니다. 왜 그러냐면은 이천삼십 년쯤 되면은 뭐 삼성전자가 뭐 지금까지 메모리 반도체에서 비메모리 반도체 쪽으로 또 우리나라가 또 세계 일 위를 뭐 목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점점 갈수록 우리나라 뭐 삼성전자라든지 하이닉스라든지 또 우리나라 뭐 현대자동차 같으면 수소 자동차라든지 이런 것이 점점 많이 활성화되고, 또 우리는 동남아시아에도 보면 일본을 대신해서 우리나라가 많이 역량을 발휘하기 때문에 조금 장기적인 부동산이 오히려 좋지 않겠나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.
아, 그러면은 꿈을 통해 투자할 수 있을까요?
앞에도 여러 번 질문을 하셨지 않습니까? 꿈을 통해서도 부동산을 <coughs> 얼마든지 투자를 할 수가 있고, 왜냐하면 꿈을 분석을 통하고 현실과 자신과 꿈 내용을 가지고 하기 때문에 거의 뭐 우리가 그 실수를 거의 막는 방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
네네. 아, 선생님 진짜 잘 배웠습니다.
예, 그러면 이번 시간은 이것으로 마치고 다음 시간에 다른 내용을 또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